토요일, 일요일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지금 물 내려오는 거 보세요. 엄청 내려오는데요. 주말 농장은 괜찮을까요? 한번 둘러봤습니다. 최근에 토요일마다 비가 오는데, 여기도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비 그치고 좀 나와봤는데요. 지난주에 심어놓은 대파, 예, 지금 요렇게 자랐네요. 부추도 많이 올라왔습니다. 부추도 한번 끊을 때가 됐고, 방풍도 좀 뜯어야겠네요. 잡초도 같이 많이 올라왔네. 쪽파는 벌써 좀 꽃대가 올라오는데요. 이게 지금 쪽파 꽃대인데 쪽파도 한번 솎아야겠습니다. 지금 너무 밀식해서. 상추 씨를 뿌렸는데 얘네들이 지금 상추인가요? 잡초인지 상추인지 알 수가 없는데. 네, 이렇게는 구별이 안 되네요. 감자밭에 지금 감자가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인데 모르겠어요. 지금 요게 감자 같거든요. 보세요. 간격이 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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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. 아, 네, 들어가세요. 감자. 지난번에 그 집에서 남아있던 감자를 심었잖아요. 그게 이쪽 줄인데 걔네들이 지금 올라온 것 같아요. 감자, 감자. 여기는 마늘입니다. 마늘이 보자. 아이고, 좀 잘 자라고 있어요. 이번에 <laughs> 비도 와서. 어이구, 야, 너는 왜 넘어져 있냐. 다시, 아이고, 똑바로 좀 세워주고. 고랑을 내면서 지금 마늘이 일부 이렇게 뽑혀가지고, 오늘은 좀 땅이 질어서 작업을 못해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고 가고요. 땅이 좀 마르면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이거 부추도, 부추가 진짜 무성하게 올라왔네. 오늘 아침에 장에 가니까 부추 엄청 많이 나왔던데 오늘은 구경만. <laughs> 비 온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인 끝!